안녕하세요. 내란수괴 윤석열이가 지난 3일 밤 비상계엄을 선포한 주요 이유 중 하나는 지난 4월 총선 부정선거를 밝혀내겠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4월 총선에서 국힘이 100석을 겨우 넘는 결과로 참패하자 북한 등의 중앙선관위원회 선거 시스템 해킹 데이터 조작 때문이라는 친윤수구 유튜버의 뇌피셜을 그대로 신뢰하고 무장한 계엄군을 선관위로 투입한 것입니다. 이런 계엄군 투입이 선관위의 전산 시스템 점검을 위해서였다는 핑계를 대지만 최종 목적은 총선 결과를 뒤집으려 했던 것이 뻔하지 않겠습니까? 근거도 빈약한 부정선거 주장이 그대로 방송 전파를 타며 해외까지 알려진 것입니다. 앞서 국힘은 지난 10월 발표한 총선 백서에서 김건희의 디올백 수수, 채해병 순직 사건의 핵심 피의자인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의 호주대사 임명 파동, 황상무 전 용와대 시민사회 수석의 기자 회칼 테러 발언 파동, 의대 정원 2,000명 증원 파동, 윤석열의 대파갑 875원 파동 등이 정권 심판론에 불을 붙였다고 한 바 있습니다. 그 밖에도 꼽자면 당시 비대위원장이었던 한동훈이 선거 유세 내내 이재명을 비롯한 민주당 정치인들을 공격하는 데만 치중했을 뿐 정작 정책이나 공약 발표 등에는 사실상 손 놓으며 역대 최악의 선거운동을 한 점도 꼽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실제 당시 발표된 여론조사들을 종합해보면 국힘이 100석 얻는 것도 거의 불가능하다고 판단했었는데요. 개인적으로도 지역구 70석대로 비례까지 합쳐 90석 내외로 봤습니다. 그러나 특히 부울경 지역에서 국힘 쪽으로의 결집이 일어나며 국힘이 100석을 넘었던 것이죠. 당시 변수가 잊혀지고 싶단 전직 대통령 문재인의 등판 외엔 거의 없었는데 그로 인한 결집 효과를 국힘에서 얻은 셈이라고 할까요? 또 보통 여론조사보다 표본이 더 많은 방송사 출구조사 발표에 비해서도 국힘은 예상보다 의석을 더 많이 가져갔습니다. 즉각 탄핵을 막을 수 있는 100석 얻은 것도 감지덕지해야 할 마당에 무슨 부정선거 타령을 합니까? 윤석열은 12일 대국민담화에서 국정원 직원이 해커로서 해킹을 시도하자 얼마든지 데이터 조작이 가능하였고 방화벽도 사실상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였다라며 비밀번호도 아주 단순하여 12345 같은 식이었다. 어떻게 국민들이 선거 결과를 신뢰할 수 있겠느냐라고 문제 삼았는데요. 이를 두고 선관위는 당일 입장문을 통해 자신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선거관리 시스템에 대한 자기부정이라며 선거 과정에서 수차례 제기된 부정선거 주장은 사법기관의 판결을 통해 모두 근거가 없다고 밝혀졌다라고 반박했습니다. 선관위는 데이터 조작이 가능하다는 윤석열의 주장에 대해서도 지난해 7월 3일 9월 22일까지 12주간 국가정보원, 한국인터넷진흥원과 함께 선관위 정보보안 시스템에 대한 보안 컨설팅을 한 후 22대 총선 전 취약점을 보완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해킹으로 인한 선거 시스템 침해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선관위는 설령 선거 시스템에 대한 해킹 가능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현실의 선거에 있어서 부정선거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며 기술적 가능성이 실제 부정선거로 이어지려면 다수의 내부 조력자가 조직적으로 가담해 시스템 정보를 해커에게 제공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 실물 투표지를 바꿔치기해야 한다. 불가능한 시나리오라고 강조했습니다. 선관위는 윤석열의 담화에 대해 헌법과 법률에 근거가 없는 계엄군의 선거관리위원회 청사 무단점거와 전산서버 탈취 시도는 위헌 위법한 행위임이 명백하게 확인됐다며 이에 강력히 규탄하며 이번 사건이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중대한 사안으로 관계 당국의 진실 규명과 함께 그에 따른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런 부정선거론은 지난 2020년 21대 총선 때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당시 국힘 전신 미래통합당은 지난 총선과 비슷하게 고작 100석을 넘기는 데 그치며 참패를 당했는데요. 당시 앞장서 부정선거 주장을 했던 사람은 당시 당대표를 맡으면서 서울 종로에 출마했다 낙선한 황교안 전 대표 그리고 인천 연수을에 출마했다가 낙선한 민경욱 전 의원이었습니다. 국힘에선 이 같은 부정선거 주장에 대해 선을 긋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민경욱이 중국과 내통해 희대의 선거 부정을 저질렀다라고 외치자 하태경은 국민의 조롱거리가 되고 국제적 망신거리가 되고 있다라며 민경욱의 출당을 주장했습니다. 또 민경욱이 미국 대선 불복 시위를 외치던 트럼프 지지자들과 동행한 것으로도 확인되자 하태경은 구제불능이라며 당의 위신에 심각한 위해를 끼치는 행위라고 공격한 바 있습니다. 황교안은 2021년 국힘 대선 경선에도 참여한 바 있었는데요. 그러나 최종 사인에 들지 못하고 컷오프되자 경선 부정선거까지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에 당시 국힘 대표였던 이준석은 일부 유튜버와 야합해 선거 부정론을 내세우는 분들이 있다라며 각자의 이익을 위해 당에 해가 되는 행위를 지속하면 단호히 대처하겠다라고 반발한 바 있습니다. 이준석은 특히 황교안과 민경욱 등을 겨냥해 진짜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 깊은 짜증을 느낀다. 보수의 악성종양 같은 문제라고 맹비난한 바 있습니다. 이후 대선에서 국힘이 승리한 뒤로는 부정선거 얘기는 국힘 내에선 잠잠해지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부정선거론이 다시 튀어나온 시점은 지난해 10월 서울 강서구청장 재보궐선거였는데요. 당시 보궐선거는 보궐선거를 초래한 원인이었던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을 국힘에서 그대로 다시 후보로 내세우며 사실상 이길 의지가 없는 선거임을 보여준 바 있었지요. 그럼에도 황교안과 민경욱은 국회 기자회견까지 열며 당일 투표에서는 여야 두 후보 간 득표율이 별 차이가 없는데 사전투표율은 민주당 후보가 국힘 후보의 2배를 넘었다라며 문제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2020년 총선 이후 4년 넘게 부정선거를 외치고 다니는 황교안, 민경욱 등의 윤석열이가 그대로 동조한 셈이라고 할까요? 실제 윤석열이가 대국민담화에서 언급한 선관위 시스템 비밀번호가 12345번이었다. 이 내용은 황교안이 자신의 유튜브에서 언급한 내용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즉 윤석열이가 부정선거, 음모론을 제기하는 유튜브 채널들을 수시로 시청하고 있는 것으로 확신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이를 뒷받침해주는 증언도 등장했습니다. 김웅 전 국힘의원은 윤석열이 이런 부정선거에 대한 믿음이 매우 강하다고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김웅 전 의원은 10일 CBS 라디오에 출연해 정권 초기 윤석열과 통계청장 출신인 유경준 전 김 의원 간의 논쟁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김웅이 전한 유경준의 얘기에 따르면 윤석열이 유튜브에서 나오는 부정선거, 음모론에 대해 거론하자 유경준이 이를 조목조목 반박했는데 이에 윤석열이가 매우 화를 냈다는 것입니다. 즉 윤석열이가 해당 채널들에 대해 상당히 심취해 있었고 이를 사실로 받아들였음을 충분히 짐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13일자 주간조선 보도에 따르면 윤석열이 자신이 근소한 차이로 당선된 20대 대선에서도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의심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직후 김규현 당시 국정원장이 2020년 21대 총선에 대한 보안점검을 실시했고 이를 윤석열에게 보고했다고 합니다. 보고를 받은 윤석열은 김규현에게 내 선거도 이상하지 않았나. 10에서 15%포인트 이상 이겼어야 했는데 0.73%포인트 차이로밖에 못 이긴 것은 이상하지 않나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보면 자신이 근소한 차이로 이긴 대선 결과도 부정선거라 의심하고 국힘이 완패했던 2020년 총선도 부정선거가 아니냐라고 의심했다는 셈입니다. 당시 윤석열은 명태균 측에서 가져다준 그런 여론조사 결과만 보고 있었던 거 아닌가요? 부정선거가 최소 2020년부터 이어졌다면 그동안 모든 선거에서 민주당이 이겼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국힘은 지난 2021년 4월 서울시장 부산시장 재보궐선거에서 41개 구 전부를 승리하는 압승을 거뒀고 지난 대선 이후 치러진 지방선거에서도 크게 이긴 바 있는데도 말입니다. 황교안, 민경욱 등 부정선거론자들과 강하게 대립해왔던 이준석은 12일 페이스북에서 지난 악몽들이 다시 떠오른다라며 대선 기간 내내 부정선거론자인 윤석열 후보를 타박해가면서 결국 부정선거론자들을 발 못 붙이게 했지만 이제 그 부정선거론을 내세워 나라를 절단내는 거 보니까 착잡하다. 보수정치권 싹 분리수거하고 갈아엎는 방법밖에 없다. 우선 부정선거론자 싹 갖다 버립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준석은 13일 올린 글에서도 아직도 부정선거 주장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대표단을 구성해서 대전료 1억 모아서 오시면 제가 최대 24시간까지 무제한 토론 생중계로 해드리겠다라며 위기에 빠진 윤석열 정부를 구할 마지막 기회이고 종북 세력을 척결하고 선관위를 끝장낼 수 있는 좋은 기회다. 배신자 이준석을 처단하고 계엄의 대의를 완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면 대표단을 구성해서 대전료를 마련해 오시면 기꺼이 참여하겠다라고 자신만만해했습니다. 그러면서 대전료 전액은 선관위 문의 후 동탄지역 사회복지시설 또는 학생들 교육활동에 전액 기부하겠다라며 자신 지역구 시설 등에 기부하겠다는 입장도 전했습니다. 이를 보아하면 이준석마저 합리적으로 보이게 만드는 그런 착시현상까지 가져다주는군요. 이 와중에 윤석열이를 두둔하며 부정선거 음모론을 제기하는 대파 이수정 교수가 등장했습니다. 현재 경기 수원정 당협위원장이기도 한 이수정은 SNS를 통해 탄핵이 된다 손 치더라도 선관위는 꼭 털어야 할 듯 아래 정보가 가짜 뉴스인지는 꼭 확인이 필요하다며 부정선거 음모론을 담은 찌라시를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경악하고 경천동지할 일기라고 시작하는 해당 찌라시엔 선관위의 부정선거가 이재명 민주당 대표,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 북한의 대남 공작 등과 연루돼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선관위 서버를 관리하는 회사가 아주 작은 중소기업이며 그 중소기업의 지배회사가 쌍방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쌍방울을 매개로 한 이재명과 북한 대남 공작, 중앙선관위 서버 관리의 연결고리를 누가 의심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라며 정말 국민들이 경악하고 경천동지할 만한 일이 아닐 수 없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쌍방울 대북 송금이 주가 조작 목적이 아닌 이재명 방북 비용인 것처럼 몰아가는 것도 모자라서 온갖 상상의 나래를 쓰고 있는 거군요. 이에 이준석은 그냥 이런 사람은 빨리 정계 퇴출시킵시다라며 이분 그렇게 대선 때 선대위 들이면 안 된다고 내쳤는데 또 불러들이더니 아직 이러고 있다. 보수는 이런 사람들 싹 정리 안 하면 앞으로 어떤 선거도 못 이긴다라고 공격했습니다. 한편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윤석열이의 40년 지기로 잘 알려진 석동현 전 민주평통 사무처장이 과거 민경욱의 변호인을 맡은 바 있습니다. 민경욱은 당시 20대 총선 무효소송을 제기했고 여기에 함께한 사람이 석동현이었습니다. 이런 뒷배경을 보아하면 윤석열이도 자신의 절친말을 그대로 맹신하면서 부정선거 음모론에 깊숙이 빠져든 것이 아닐까요? 주정뱅이는 오래전부터 합리적으로 판단할 그럴 두뇌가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부정선거 타령이나 국힘 쪽에서 더욱 많이 많이 해주면서 정신 승리도 계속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단 제발 이런 사람들에게 코인은 절대 주지 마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